스크린골프 사장님들이 가장 좋아하는 손님으로 거듭나기 위한 명훈이의 도전. 18홀을 과연 몇 분 만에 칠 수 있을지. 여기는 이제 별 44 여수 시티파크. 네, 매우 빠름에 바람 보통으로 설정해 놓고 과연 몇 분 만에 사장님들을 기쁘게 할 수 있을지. 빨리 치고 빨리 집에 가야 된다. 시작하겠습니다. 56.
정명훈님 퍼팅할 차례입니다. 정명훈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공 안 튀어나와.
수행할 차례입니다.
바쁘다 바쁘다 현대사회. 오, 컨시드 컨시드.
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님 퍼팅할 차례입니다. 정명훈님 퍼팅할 차례입니다. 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아니 빨리 치는 게, 난 빨리 치는데 이게
이번에 치실 홀은 272.
빨리 치는데 이게 안, 저기 광고 때문에 시간이 안 가잖아. 아, 핑계가 아니라 진짜로. 아, 이거
차례입니다. 퍼팅할 차례입니다.
4분, 4홀, 4분 좀.
정명훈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아이고, 잘못 쳤다.
정명훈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수행할 차례입니다.
이게 이제 9홀에서 10홀 넘어갈 때가 문제예요. 왜냐면 광고가 길어. 근데 그것까지 포함입니다, 여러분.
정명훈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정명훈님 퍼팅할 차례입니다. 정명훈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차례입니다.
근데 너무 빨리 쳐도 돈 아까울 것 같아.
아니, 그 사장님한테 사랑을 받기 위해서는 어쩔 수가 없어.
정명훈님 퍼팅할 차례입니다.
아, 너무 많이 왔다. 이러면 안 돼. 너무 셌어. 아, 이러면 시간 지체되는데.
정명훈님 퍼팅할 차례입니다.
아, 고기. 아, 그거를. 아이, 나 지금 전립선 괜찮은데 이걸 왜 와야 되는 거야, 내가.
여기는 목표 지점 왼쪽과 오비라인 사이가 좁아서 수행할 차례입니다.
안 가. 내려와. 안 돼. 시간. 시간!
정명훈님 퍼팅할 차례입니다.
하...
정명훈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Concede를 해야 돼. Concede를. 오비 하면 안 되고. 잠깐만. 저기 왜 가운데 뭐야? 오, 다행, 다행. 뭐야?
수행할 차례입니다.
Not bad. 오케이. 자, 이렇게 되면은 어쨌든 언더죠. 자, 지금부터 이제 버디를 잡아야지 시간 단축할 수 있으니까
투자는 공부다. 최고의 전문가들과 함께
투자.
있지? 이제 실력에다가 마일리지도 쌓인. 정명훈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살았어, 살았어. 아이씨.
96m 거리에
살았어, 살았어.
정명훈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Concede, concede. 어림없어.
정명훈님 퍼팅할 차례입니다.
자, 보기. 보기는 괜찮아.
지금 치실 홀은 112m. 정명훈님 퍼팅할 차례입니다.
자, 그래도 언더는 쳐야겠죠? 아니, 뭔데, 뭔데? 볼빅. 오케이. 볼빅 인정.
정명훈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예, 전자캐디 말 들을 시간 없어요.
수행할 차례입니다.
정명훈님 퍼팅할 차례입니다.
아, 셌어. 치면 셌어. 아, 그래서 내가 퍼터를 안 놓고 있었어.
정명훈님 퍼팅할 차례입니다.
지금 뭐야, 14분 38초, 39초. 그래, 알았어. 스코어 카드 나중에 보여줘도 돼. 자, 로딩 중이고 광고 중이고 로딩 중이 광고 중이고 광고가 로딩 중이고. 자, 로딩이 왜 이렇게 기니? 자, 채 바꿀 시간 없어. 컨트롤 샷.
이번에 치시려고 정명훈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자,
수행할 차례입니다. 입니다.
아이씨,
나이스!
아이,
깔끔하게 마무리하셨네요.
아, 욕 좀 하면 안 됩니까?
정명훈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아유,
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이 나간 공이라 세게 쳤어요.
거리는 138m 거리. 정명훈님 퍼팅할 차례입니다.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다음을 넘어가자. 다음을 넘어가자. 자, 세월. 와, 진짜 광고 많아졌다. 로딩 시간이 너무 길어.
정명훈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위험합니다. 정명훈님 퍼팅할 차례입니다.
알겠어, 알겠어. 버디 오래 걸리네. 자, 다음은 이제 무슨 광고 나올지가 기대가 되네. 4월 25일 날 하는구나. 오케이, 알겠어요.
정명훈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수행할 차례입니다. 정명훈님 퍼팅할 차례입니다. 정명훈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아, 일부러 깎아쳤어. 일부러 깎아칠 수 있지. 커서 돌릴 시간이 아까워서 그냥 이렇게
정명훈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아, 이거 좋아. 거의 다 왔어.
정명훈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정명훈님 퍼팅할 차례입니다.
아, 22분 3초. 아, 여기 22분 3초 걸렸어요. 조금 못 치긴 했지만 22분 3초 걸렸어요. 아, 이게 내가 멘탈이 흔들렸어. 저는 이제 나인홀이랑 전반과 후반 넘어갈 때 광고가 길 줄 알았는데 홀마다 광고가 있어서 그것 때문에 좀 어쨌든 요즘 시대 광고가 좀 많은 시대 22분 3초에 제가 끊었습니다. 끝. 저번에는 20분 몇 초에?